여러분, 오늘도 굉장한 소식 들고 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시바이누 고래 투자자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시바이누 가격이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전문가도 등장했습니다. 만약 시바이누 가격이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면 다시 일억 오천만 퍼센트 치솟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헌데 지금 시장은 난리도 아니죠. 금리 인하 문제를 포함해서 현재 이란이 이르면 오늘 이스라엘 상대로 보복에 나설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중동의 긴장에 최고조로 이른 가운데 미국은 막판까지 전쟁을 막기 위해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전체적인 시장 하락이 나오면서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사상 세 번째 동반 서킷 브레이커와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습니다. 코인 시장도 지금 엄청나게 급락하고 있죠. 보시다시피 우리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포함해서 모든 코인들이 지금 급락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 시바이누는 좋은 호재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호재 소식 영상으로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우선 영상 시작 전에 한 가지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 목표가 뭐라 그랬죠? 바로 구독자 사만 명 달성하기입니다. 현재 차트일보 구독자가 삼만 육천 명을 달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 달 안에 구독자 사만 명을 빠르게 달성하기 위해 구독자 사만 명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신규 구독자 분들 중 백 분을 한정으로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지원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누르신 다음에 이 영상 댓글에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댓글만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인증하는 방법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오백만 원이 적은 돈도 아니고 정말 큰 돈인데 여러분들은 당연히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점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이렇게 큰 금액으로 이벤트를 진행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홍보를 위한 것이 아니고 제 채널을 더욱더 성장시키기 위한 저만의 투자입니다. 이 하나하나 해주시는 게 얼마나 귀찮은지 제가 정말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간을 가치 있게 구매하기 위한 저만의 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이제 불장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코인을 찾는 시청자가 많아지기 전에 빠르게 채널을 더 성장시켜 놓으려는 생각으로 파격적으로 준비한 겁니다. 자, 그럼 구독 인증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 보시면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이렇게 하나 걸어둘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차트일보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연결이 되는데, 참여하실 분들 여기에 성함 그리고 연락처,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라는 게 있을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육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 또는 육 번 그리고 구독 완료라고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셔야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댓글까지 남겨달라는 이유가 보내주신 카톡과 댓글을 대조해서 구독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는지 여부도 확인 가능하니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입니다. 꼭 카카오톡으로 먼저 보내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럼 본 영상으로 바로 가보시죠.
현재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폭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왜 떨어지는지 시바이누는 왜 올라갈 것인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지난달 삼십일일 이란 수도 테헤란에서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의 최고 정치 지도자인 이스마일 하니예가 암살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란과 하마스는 이스라엘을 공격 주체로 지목하고 보복을 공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란이 이르면 오늘 이스라엘 상대로 보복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미국은 지금 막판까지 전쟁을 막기 위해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정말 중요한 내용을 제가 말씀드릴 건데요. 금리 인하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지금 파월 의장 발언이 암호화폐 시장에 큰 파문이 좀 생겼는데요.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중앙은행이 구월에 대망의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파월 의장은 현재 경제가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적절한 시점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지만 아직 그 시점에 도달하지 않았다라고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원래 칠월이 지금 칠월이 지났잖아요. 칠월에 첫 금리를 인하하는 달로 논의가 되었지만 연준은 만장일치로 다음 회의까지 기다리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월의 발언 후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현재 구십삼 점 오 퍼센트에 이르렀다고 하네요. 그럼 시바이누 호재는 어떤 소식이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시바이누 코인이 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시바이누 보유자들은 시바이누가 잠재적인 랠리를 할 거라는 기대를 좀 하고 있다고 하는데, 시바이누의 역사에 따르면 팔월은 항상 코인의 좋은 달이었고 굉장히 긍정적으로 마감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죠. 일억 오천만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지표가 이 컴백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상대적으로는 적은 금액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미국 정부를 시바이누 고래 투자자로 보기에는 충분하다고 합니다. 지금 도널드 트럼프가 비트코인으로 미국 부채를 상환할 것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이는 부채 위기를 해결하는 혁신적인 내용이고 암호화폐의 미래와 세계 경제의 역할에 대한 논쟁이 계속됨에 따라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은 다가올 선거에서 굉장히 이런 정책들을 내세우면서 대통령으로 이끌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합니다. 지금 시바이누 가격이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전문가도 등장했습니다. 만약에 시바이누가 일 달러를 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단돈 몇만 원만 투자해도 몇십억이라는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엄청나지 않을까요? 우리가 시바이누에 관심을 갖고 투자하는 이유가 꼭 백만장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투자하는 건데, 그럼 만약 시바이누가 갑자기 폭등하거나 급등하면 바로 대응을 하셔야 하는데 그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그 소식을 다른 사람보다 제일 빠르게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신호를 드릴 건데요. 어떻게 드리냐? 이렇게 저희 차트일보 정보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십사 기가 됐네요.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서로 수익도 공유하고 정보도 공유하면서 코인 시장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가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렇게 공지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정보소통방은 아무나 들어오실 수가 없기 때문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설명드릴 텐데요. 제가 영상 초반에 이벤트 소식 먼저 말씀드렸죠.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시드 지원 이벤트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 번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신규 구독자분들 중 선착순 백 분을 선정해서 오백만 원 상당의 투자시드 지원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저희 차트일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누르신 다음에 영상 하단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을 보시면 이렇게 저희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제가 하나 걸어둘 거예요. 여기를 이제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연결이 되는데 참여하실 분들 여기에 이제 성함 그리고 연락처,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카카오톡으로 육 번 또는 육 번 구독 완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정보소통방 입장 방법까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저희 정보소통방은 참여 코드가 걸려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까지 육 번 구독 완료, 전화번호 뒤 네 자리, 카톡까지 보내주셔야 저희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확인해서 참여 코드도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도록 강의 자료도 준비했는데요. 일 주차부터 심화과정까지 총 십 주차 자료 준비했으니 저희 공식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셔서 꼭 육 번이라고 보내주시고 강의 자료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시바이누가 영 점 영일 달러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일 빠른 소식 받아가시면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